오늘 우리는 시편 90편 앞에 서 있습니다. 시간의 본질에 대한 시입니다. 시편들 중에 모세가 지은 유일한 시, 그것이 오늘 시편 90편입니다. 이 시의 배경은 민수기 13장과 14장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모세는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냈습니다. 그들이 돌아와서 10명은 그 땅을 폄하하면서 부정적인 보고를 했고, 2명은 그 땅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의 보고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자기들이 이집트에서 구원받은 것을 또 폄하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 사명을 저버리게 됩니다. 그 대가로 정탐꾼이 가나안을 정탐한 40일을 1년으로 쳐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죽게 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수된 20세 이상으로 계수된 사람들이 다 죽을 때까지 그들은 광야에서 방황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인간의 연약함, 얼마나 인생이라는 것이 연약한 것인가, 또 인생이 얼마나 허무하고 빠르게 지나가는가 하는 것을 모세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 시편을 쓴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편의 세 가지 내용을 뽑아서 묵상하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째는 모세는 인생이 빠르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인생이 참 빠르다, 짧다. 10절에 보면 우리의 연수가 70이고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날아가나이다. 화살처럼 신속히 가고 새처럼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모세는 광야에서 이것을 뼈저리게 느꼈을 것입니다. 출애굽 1세대 20세 이상 계수를 했을 때 약 60만 명 정도였습니다. 그 60만 명이 40년 동안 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20살 된 사람이 40년 후면 60살이에요. 당시에 60살에 죽는다는 것은 굉장히 단명한 겁니다. 모세가 120살을 살았어요. 갈렙도 여호수아도 장수했습니다. 그런데 이 출애굽 1세대는 60을 넘지 못한 거예요. 그게 바로 그들에게 내려진 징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60만 명 정도가 40년 동안 죽으려면 1년에 15,000명이 죽어야 돼요. 그것을 다시 365일로 나누면 하루에 41명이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매일 하는 게 뭐냐면 장례 치르는 일이에요. 41명씩 묻어야 되는 것입니다. 야, 정말 죽음이 이스라엘 백성들 지경에 널려 있는 거예요. 날마다 죽음을 보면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생이 얼마나 짧고 인생이 얼마나 덧없는 일인지를 뼈저리게 경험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짧습니다. 우리가 건강할 때, 젊을 때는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지만 순식간에 젊음이 지나가고 노년이 오고 그리고 죽음이 눈앞에 다가오는 것입니다. 지난 1년이 순식간에 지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지금은 100세 세대를 얘기하고 우리 20대는 120살 산다고 그러고 재수 없는 사람은 150살도 산다고 그러고 그래요. 노후가 준비 안 된 사람들이 150살을 사는 것에 대한 한탄입니다. 그만큼 많은 가능성들이 우리 앞에는 열려 있습니다. 100세는 기본으로 봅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그렇게 사나요?
오늘 본문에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다. 이 말은 70까지는 그래도 보통 사람들이 건강하게 사는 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후는 보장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의학이 발달하고 아무리 좋은 시절이 돼도, 우리가 아무리 몸을 잘 가꿔도 70 넘어가면 잘 산 거예요. 슬프죠? 금방 70이에요. 우리도 뭐 이제 10년도 안 남아서 한 8년이면 70이야 이제. 그게 인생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은혜로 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건강 수명은 늘지 않았다고 그래요. 특히 한국 사람들. 병원에 누워있는 시간이 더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답게 사는 것은 70. 그러니까 오늘 혹시 여기에 70이 되신 분들은 그냥 오늘 하루 살아있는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날 때 아이고 오늘도 살았네. 보너스. 보너스는 감사한 거예요. 그게 인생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입니다. 인생이 짧다는 것, 인생이 허무하다는 것, 그리고 인생은 죽음을 향해서 간다는 것, 그것이 지혜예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성경에 말하기를 미련한 사람은 마음이 잔치집에 있지만 날마다 좋을 것 같아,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초상집에 있느니라. 내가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 그 시간을 향해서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사람이 지혜롭게 산다는 거예요. 그게 지혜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아주 세팅을 그렇게 해야 돼요. 언젠가는 죽는다고 하는 그 사실을 딱 못 박아놓고 우리가 오늘 어떻게 살든지 그 시간을 향해서 한 발자국씩 다가가고 있다. 이걸 생각하고 준비하고 그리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됩니다. 주일날 마지막 주에 위로와 도움되는 얘기 들으려고 왔는데 오늘 왜 목사님은 갑자기 죽음 타령인가? 이게 인간의 실존이에요. 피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실을 늘 알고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사는 것이 인생의 지혜입니다. 그렇다고 절망하고 좌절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더욱 믿음으로, 더욱 성실하게, 더욱 의미와 가치를 추구하면서 하루하루를 만들어 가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만이 인생을 잘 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돼요. 또한 흔들리는 시간, 날아가는 시간, 화살같이 빠른 시간을 붙들어 줄 수 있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모든 순간을 소중하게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기 앉아있는 순간, 이 현재, 이것만큼 소중한 건 없어요. 어거스틴은 고백록 12장에 시간에 대해서 말합니다. 시간은 딱 한 가지밖에 없다는 거예요. 현재. 과거는 뭐냐? 기억 속의 현재라는 거예요. 존재하지 않아요. 미래는 기대 속의 현재예요. 아직 안 왔어요. 오직 내게 존재하는 건 현재입니다. 그 현재를 잘 살아야 돼요. 충실하게 살아야 돼요. 의미 있게 살아야 돼요. 그러나 그 현재도 찰나라는 거예요. 아직 현재가 안 왔는데 생각하는 그 동안은 미래인 거예요. 그냥 기대, 올 것이다. 그 전에 죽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현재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미 과거로 흘러가서 기억 속의 현재로 나. 현재는 찰나라는 거예요. 그 찰나를 붙잡아야 돼요. 얼마나 우리가 예리하게 현재를 살아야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찰나의 현재를 살기 때문에 늘 불안하니까 영원한 현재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여러분, 찰나의 현재를 내 것으로 건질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어거스틴이 고민한 것은 이 시간의 문제였어요. 우리 인생의 이 시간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찰나 같은 시간을 잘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지난 1년 동안 여러분 그렇게 사셨어요? 아무 생각 없이 흘러보낸 시간이 얼마나 많습니까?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우리에게 시간은 그렇게 흘러갈 거예요. 그 시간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시는 우리에게 지난 한 해를 진지하게 돌아보도록 합니다. 지난 한 해를 진지하게 돌아봐야 돼요. 11절에 보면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하듯이 하나님이 대하셨다면 아마 우리는 오늘 여기 살아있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 사실을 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인생은 그렇게 함부로 살아서는 되는 게 아니에요. 무슨 농담처럼 장난처럼 살 수는 없어요. 엄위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이 끝나는 날, 우리가 인생을 마치고 강을 건너면 바로 그 앞에 하나님이 서 계시다 이거예요. 그 앞에 언젠가는 서야 돼요. 그리고 오히려 우리는 매일매일 또 하나님 앞에 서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그 두려운 마음, 그게 경건이에요. 두려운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매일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살아내야 합니다. 코람데오라고 하죠. 하나님 앞에서. 그러다 보면 우리가 살아온 지난 날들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 살아서 연말을 맞이하게 된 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해보셔요. 여기 오늘 못 나온 사람도 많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이 자리를 허락해 주신 겁니다. 내가 지금 살아서 연말을 맞이한 것을 기적으로 아는 사람, 그게 지혜예요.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수많은 교통사고가 있었습니다. 나는 뭐 신호등 지켜서 잘 건너가지요. 근데 어떤 미친놈이 그냥 막 밟고 와. 그러면 죽는 거예요. 더구나 여기는 우리가 신호등이나 지킵니까? 그냥 수시로 길을 건너는데도 1년 365일 사고 없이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거 기적 아닙니까? 예. 그런 미친놈을 안 만났잖아요. 어디 가면 막 밟고, 아프리카 가니까 막 버스가 뒤로 막 빠꾸 해. 그게 세상입니다. 코로나를 우리가 지났어요. 저는 지금 생각해도 내가 사는 게 참 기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후로도 뭐 저도 여러 번 뭐 머리도 깨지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그 제일 위험한 순간은 코로나였어요. 지금 돌아보면 코로나. 프랑스에서 16만 명이 죽었어요. 16만 명.
그런데 살았잖아요, 여러분. 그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 강팍한 심령들이요, 아무 감동이 없어. 내가 코로나로 살았다는데도 아이고 뭐 당연한 거지. 당연하지 않아요. 더군다나 저는 계속 예배를 드려야 됐고 또 교육관으로 아침마다 출근을 했어요. 걸어서. 그리고 조금 풀리고 나니까 메트로를 탔더니 막 프랑스 사람들이 카페에 막 바글바글 앉아가지고 마스크 풀고 막 얘기를 하는데, 또 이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도 가까이 와서 하잖아요. 이렇게 인사를 해도. 야, 바이러스가 들어오지 않을까, 이걸 숨을 쉬어야 되나 계속 멈춰야 되나, 그런 고민스러운 시간들을 보냈는데 살아있잖아요. 잘은 모르지만 하여튼 코로나를 안 걸렸어, 저는. 야, 얼마나 뭐 그냥 지나가기도 했답니다만은 기적인지 몰라요. 여러분, 그게 인생입니다. 그냥 내가 지금 사는 것이 당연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죽음이 지천에 널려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심판을 미루시고 기회를 주시고 용서하시고 은혜로 덮어주신 거예요. 송년주일은 지나간 시간을 추억하는 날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사랑, 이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하고 기억하고 감사하는 날이에요. 여러분, 여기 나오면서 야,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1년을 살아가지고 이 송년주일에 예배 드리러 갈 수 있는가 하고 감사하면서 오신 분 얼마나 계세요? 그렇게 사셔야 됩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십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순간이 있었는지, 예상치 못한 자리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었습니다. 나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하나님이 지켜주셨어요. 내가 슬프고 마음이 힘들어할 때 누군가의 따뜻한 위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보내신 거예요. 기도대로는 되지 않았어요. 그러나 지금 돌아와서 보니까 그게 더 좋은 길이었다는 깨달음. 그때 응답받았으면 어떻게 했을까? 아찔한 것도 있어요. 우리는 원망하잖아요. 왜 하나님 안 들어주시느냐, 내 뜻대로 안 되느냐. 근데 그게 안 돼서 다행인 게 더 많아요. 위기 상황에서도 누렸던 평안을 누렸던 시간들, 연약하고 실패하고 흔들릴 때도 늘 우리 곁에 계셔서 성령의 임재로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붙들어줬던 순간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한 해를 돌아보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감사의 꽃이 피어나기를 바랍니다. 이 연말은 뭐 날씨가 이렇게 춥냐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 요즘은 왜 이렇게 기분이 꿀꿀하냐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 지난 2025년 살게 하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신기해요. 너무 감사해요. 이러면서 한번 보내보시라 이거예요. 모세는 세월에 대한 지혜의 마음을 구하고 있습니다. 12절에 보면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우리 날을, 시간을, 세월을 계수하는 지혜를 달라고, 계수함으로 인하여 지혜를 얻게 달라고 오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계수한다는 것은 날짜를 센다는 의미를 넘어서 하루하루를 하나님 앞에 책임감 있게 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달라는 것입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지혜의 마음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기 인생을 세어볼 수 있는, 그래서 인생을 더 진지하게 스스로 사색할 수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 지혜의 마음은 오늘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가지면 인생이 변화를 받을 수 있어요. 지혜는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를 바르게 사는 능력이에요. 자기 인생을 세어보는 사람은 하루하루를 바르게 살 수 있는 능력을 받게 돼요. 급한 것보다 중요한 것을 선택하는 용기. 우리 급한 불 끄다가 인생이 다 흘러가잖아요. 나중에 바쁘게는 살았는데 중요한 건 하나도 못했어요. 그 인생을 잘못 산 겁니다. 즉흥적 판단보다 말씀에 근거하여 선택하는 용기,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 이게 자기 인생을 세어보는 사람만이 갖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작은 이득을 위해서 그동안 쌓아왔던 그 좋은 인간관계를 헌신적으로 버리잖아요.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인생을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람, 그 지혜를 가진 사람은 그 몇 푼, 그 약간의 그 이득보다는 뭐가 중요하다는 걸 알아요? 사람을 얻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아요. 사명을 소중히 여기고 우선순위에 드는 마음, 이런 모든 마음을 갖게 하는 것이 인생을 세어보는 지혜를 통해서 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지혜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새해도 바르게 다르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동료들의 죽음을 보면서 인생의 허무함을, 인생이 짧다는 걸 느꼈지만 그렇다고 그것 때문에 절망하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는 그런 동력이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진지하게 살펴본다는 것은 인생이 이렇게 허무하고 안개와 같아 그래서 우울증에 빠지라는 게 아니고, 그러기에 우리에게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더 가까이 가려고 하는 그런 동기를 얻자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새해는 그렇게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시작해 보세요. 하나님, 2026년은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을 다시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보다 일이 앞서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지혜로운 마음은 우리를 하나님께 집중시킵니다. 인생이 얼마나 짧고 그렇게 허무하게 지나가는가를 알면 그걸 정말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단 하루 5분만이라도 하나님께 기도드리시고, 뭐 1시간 기도하자고는 못해요. 5분만이라도 한 구절의 말씀이라도 묵상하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인생을 판단하시고, 사람에게 한마디라도 더 따뜻한 말을 던지는 관대한 마음을 가져보시고, 사명의 자리를 지키도록 노력하고 결단해야 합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마음이에요. 그렇게 살아가야만 화살처럼 빠르게 지나가고 새처럼 날아가는 이 세월의 허무함을 건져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는 인생이 짧고 덧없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절망하지는 않았습니다. 더 진지해졌고 더 신실한 삶을 계획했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며칠 남지 않은 2025년 이 끝자락에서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또 새겨보고 또 새겨보면서 저와 여러분의 입에서 감사, 특별히 감사 찬양을 많이 부르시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